세 번째 죽음입니다. 삼성 TV 1위 주역 한정희 삼성전자 대표이사 부회장이 별세를 하셨는데 3월 25일 일이고요. 63세밖에 안 됐어요. 휴식 중 갑작스러운 심정지로 별세한 걸로. 그런데 그때가 마침 중국 갔다 오고 바로 그 다음 날이었다. 중국 출장을 마치고 24일 귀국하고 25일 휴식을 취하던 중에 갑작스러운 심장마비로 사망하셨다. 되게 좀 이상했던 게 뭐냐면 예.
또 휘성으로 넘어가나요?
휘성이 비슷한 사례가 있었거든요. 휘성이 콘서트를 딱 5일 전에 갑자기 죽었어요. 죽었는데 동일하게 중국 귀국하고 하루 만에 심장마비로 사망한 거예요. 중국 갔다가 하루 만에 죽었.
이 패턴이 뭐냐는 거죠.
예, 모르죠, 그거는. 뭔가에 이제 중국에서 만들어 놓은 물질이 있어갖고 주입을 하면은 하루 지나가 죽게끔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지 않겠나 라는 좀 생각을 좀 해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왜?
하여튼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 휘성 사망 당일날 새벽에 지인하고 카톡을 하면서 또 보기로 해요 하는 내용이 있었다는 거죠.
네.
가수 신혜지 씨가 응 오랜만에 피자 먹으니까 맛있었어 나도 흐흐 같이 피자를 먹고 와줘서 고맙고 녹음 끝나고 또 보기로 해요 하고 그날 죽었다는 거죠. 갑자기. 그러니까 자살은 아니고 의문사다는 거죠.
전혀 자살을 예상할 수 없었던 게 아주 그 콘서트에 대해서도 열정적으로 준비를 하고 있었다.
열의가 있어요. 예. 하지만 이제 이 사인에 대해서 어떤 약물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국 경찰은 전혀 밝히지 못하고 그냥 이제 의문사 처리하고 다 넘어간 거죠. 한종희 건도 마찬가지고. 한종희 부사장이 죽은 날짜가 3월 25일, 그리고 3일 지나서 3월 28일 날 무슨 일이 있었냐. 이재용이 베이징에서 시진핑 주최 글로벌 CEO 회동을 참석했다. 되게 의미가 있는 게 뭐냐 하면은 중국에서 최근에 계속해서 외국 기업들이 빠져나오고 있어요. 중국에서 외국 기업들이 시진핑의 이 이상한 정책들, 학을 띠고 계속 철수하는 분위기다 보니까 이제 외국 기업들이 철수하니까 중국이 경제 성장률이 둔화될 거잖아요. 이 부분을 이제 막아야 되겠다 라고 시진핑이 이제 생각을 하고 앞으로 잘해줄 테니까 이제 우리 중국 와서 투자해도 돼 라고 이제 얘기하는 그런 이제 분위기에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이제 삼성전자 같은 세계 굴지의 기업이 와서 그 자리에 앉아 있으면 이제 빛날 거잖아요. 그 자리에 이재용이 갔다는 거죠. 이 3월 28일 날 또 무슨 일이 있었냐? 정의선이 트럼프를 만났다. 백악관에서 정의선이 트럼프를 만날 때 북경에서는 이재용이 시진핑을 만났다. 대비되잖아요.
네.
결국 한국 경제는 모두 망할 것 등의 표현으로 공포를 조장하고 한국이 협력 대상으로 중국을 선택하도록 종용하는 것을 의도하는 게 중국이 댓글 부대 같은 것들을 이제 활용해서 하는 이제 초안전 일환인데, 그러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트럼프하고 이렇게 짝짝꿍 하는 거는 보기 안 좋은 거죠. 이런 거는 이제 없어야 되는 거죠. 현 정권은 친미 친일 정책으로 미일의 속국이 되고 있다는 갈라치기 전략으로 정치 지형 갈등을 유발하기 위해서 현대차는 이런 식으로 하면은 망해야 되는 거죠. 반대로 삼성전자 이렇게 하면은 잘 돼야 되는 거죠. 실제로 그래서 이제 이런 식의 보도가 쏟아진다는 겁니다.
현대차 11조 손실위기, 한국 GM은 사업적 위반, 31조 원 투자했는데 현대차도 관세 예의 없어. 31조 투자 현대 예의 없이 모든 수입차 25% 관세, 31조 투자했는데 뒤통수 맞은 현대차. 그러니까 여기 가서 이런 식으로 막 이제 브리핑하고 31조 투자해줘 라고 얘기를 해도 뒤통수는 때리는 트럼프하고는 손잡지 말고 시진핑하고 손잡아야 된다 라는 분위기를 몰고 가기 위해서 계속 이렇게 얘기하고, 계속 얘기를 하다 보니까 권미란 앵커님하고 증권방송 하시는 분도 관세의 제일 피해는 현대차, 기아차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음.
아무 생각 없이. 남이 짜놓은 이제 이게 논리나 이 구조에서 놀면 그거는 적의 손아귀에서 노는 거예요. 적이 싸우자고 하는 판에서 싸우는 거예요. 한심한 겁니다, 그거 진짜. 이 한종희 씨가 이제 이름이 어디 나오냐 하면 HL 8230편 애리조나에 이제 부정투표지를 갖다 줬던 그 비행기고요.
네. 네.
이 비행기가 이제 13인용인가 그래요. 이 비행기에 탔던 명단 중에서 이름이 한종희가 있다. 이게 이제 세 번째.
네.
네 번째 죽음, 쉬치량의 죽음입니다. 장여우샤와 시치량, 왕샤오진, 허홍진의 죽음. 왕샤오진, 허홍진 이런 사람들이 이제 옛날에 2012년에 이제 보시라이하고 같이 쿠데타하려고 기도했었던 사람입니다.
음.
그 얘기입니다. 시치량이 이제 죽은 게 되게 좀 중요한 사건이에요. 필자의 생각에 시치량의 죽음은 장여우샤가 주도하는 왕조 교체의 선언이라는 겁니다. 이게 그만큼 중요한 사건이에요. 장여우샤가 군권을 잡는 그 결정적인 계기가 되는 행위가 시치량의 죽음이라는 거죠. 예.
어.
나를 따르면 살고 나를 거스르면 죽는다. 내 마음에 안 들면 다 죽이겠어? 라고 경고신호를 보낸 거고요.
네.
이 장여우샤가 시치량 죽임으로 인해 갖고 비록 당내 기구의 방해와 원로파의 분열에 직면해 있지만 장여우샤는 그 어떤 대가를 치르고서라도 시진핑 제5대 지도자의 통치를 끝장내고 권력 교체를 하겠다고 준비하는 것 같다.
음.
더욱 명확히 말하자면 만일 당내 기구와 원로파가 내부 분열로 결단을 내릴 수 없다면 군대를 필요한 모든 수단을 취하여 강제로 현재 정부의 집정 방향을 바꿀 것이라는 것이다. 그러니까 10월 달에 사중전을 통해서 평화로운 정권 교체 뭐 이런 거 자꾸 하는데 그런 거 자꾸 하다가 잘 안 되고 뭐 들그덕 들그덕거리고 하면은 장여우샤가 대놓고 쿠데타를 할 수도 있다. 중국 군대가 베이징을 점령하고 있습니다. 탱크가 자금성을 쳐들어가고 있습니다 하는 이제 그런 방송을 여러분들이 이제 8월 달에 볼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시진핑이 실각하겠네. 끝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했지만 생각보다 이 중국의 권력 암투는 변화무쌍하고 예측 불가이기 때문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는 말씀이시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제 첫째, 시치량에 대하여 한때 시진핑과 장여우샤가 손을 잡고 군권을 맡아 했다. 그러니까 시치량이 원래 이제 장여우샤 전에 군대 총책임자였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냐면은 처음에 군대를 장악할 때 시치량의 손을 잡고 군권을 장악했고, 군권을 장악하고 난 다음에 보니까 시치량이 또 불안한 거예요. 시치량을 몰아내기 위해 갖고 장여우샤의 힘을 빌린 거고, 장여우샤가 좀 커지다 보니까 장여우샤를 몰아내려고 다시 시치량을 갖고 장여우샤를 치려고 하다가 대치기를 당해서 시치량을 죽여버린 게 장여우샤.
음.
대통령 경호실 같은 게 있어요. 중국에는 경호도 하지만 감시도 같이 하거든요. 그 자리에 왕샤오진을 이제 재기용을 하는 걸 보고 장유샤가 어떻게 생각했냐면은 시진핑 이 새끼가 자꾸 나를 못 믿는 것 같네 이런 생각했다는 거죠. 중앙경위국이 시진핑도 이제 경위를 하지만 자기도 경위를 하니까. 그러니까 얘가 나를 이제 보호해주는 척 하면서 뒤에서 나를 암살할지도 몰라 이런 생각한다는 거죠. 그래서 왕샤오진이 비명에 죽었다는 거죠. 2023년 4월. 시치량의 죽음은 시진핑이 군권을 다시 장악할 마지막 한 줄기 희망을 없애버렸다는 거죠. 그래서 이상의 맥락을 보면은 시치량이 군권을 상실하는 과정에서 장여우샤와 중대한 갈등을 겪었을 가능성이 매우 크다. 통상적인 이치대로라면 은퇴 후에 시치량이 그저 자신의 분수를 지키며 조용히 살아간다면 생명의 위협은 없어야 한다. 그러나 시진핑은 장여우샤에 의해 군대 내의 권력을 빼앗기게 된 후 마음이 급한 나머지 중병에 든 환자가 마구잡이로 의사들을 찾아가는 것처럼 시치량에게 군대 내 인사들을 설득해달라고 부탁했을 것이다. 그래서 장유샤는 왕샤오진 사건의 방식을 복제하여 극단적인 수단으로 시치량을 해결하고 이를 통해서 장애를 철저히 제거하게 된 거죠. 시진핑이 장여우샤하고 힘을 합쳐갖고 시치량을 몰아내놓고 난 다음에 장유샤를 몰아내야 되니까 아, 얘를 누가 몰아내지 하다가 지가 몰아낸 시치량한테 가서 야, 몰아내면은 그 자리에 내가 다시 내한테 줄게, 좀 몰아내줘 했다가 대치기 당해서 죽었다는 거죠. 장유샤는 왕샤오진도 죽였고 시치량도 죽였고 손에 이제 피가 묻어 있으니까 빨리 결판을 봐야 되는 거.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다섯째, 장여우샤의 반장쩌민 성향은 현재 원로파의 분열을 조성했다. 장쩌민이 쿠데타가 걸린 다음에 나 좀 살려줘. 내가 이제 내 부하들 나한테 다 줄게 해서 이제 그 주축들이 시진핑 밑으로 다 들어간 상태니까 여러 장쩌민파의 인사들은 시진핑의 문화로 들어가서 그래서 유명한 인물이 이제 왕후닝, 당셰샹, 한정 이런 사람들이라는 거고요. 당연히 장쩌민 쪽 파벌에서는 장유샤 그래 네가 군사의 주석을 줄 테니까 대신에 이제 국가 주석은 시진핑 그대로 하게 두고 당 총서기는 당세샹을 주자. 우리 쪽 사람이니까. 라고 지금 계속 얘기를 한다는 거죠. 이 4명 중에서 3명은 죽었고 1명은 낙마했다는 거죠. 장여우샤가 장쩌민 세력에 대해서 좋은 인상을 갖지 못하고 있고 그리하여 독한 수법을 썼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이제 원래 이 사람들이 2012년에 쿠데타에서 이제 시진핑 몰아내고 보시라이 앉히려고 했던 사람들이고요. 이 4명이 이 장쩌민 군대 파벌이고 이 4명을 죽인 사람이 또 장여우샤라는 거죠. 이 4명을 죽이는 그 과정에서 시진핑의 신복이 된 거고 시진핑이 신복이 돼서 하고 있었는데 시진핑이 다시 이제 장여우샤가 너무 커서 저 새끼 쳐내야 되겠어 해서 이제 왕샤오진이나 시치량 이런 사람들이 이제 시켜갖고 이제 죽이려고 하다가 거꾸로 얘들이 죽은 거고 막 이런 식이 된다는 거죠.
네.
장여우샤의 장쩌민파 인사에 대한 반감을 가진 경험은 정부 개조 과정에서 반드시 반영될 것이다. 그래서 이제 후진타오, 원자바오, 왕양을 세우겠다 이제 얘기 나오고 후춘화 얘기 나오고 하는 게 장여우샤 생각인 거고, 반대로 등셰샹이나 이제 시진핑하고 장여우샤 얘기 나오는 거는 장택민 쪽 그런 거라는 그죠? 아직 결정된 게 없고 되게 싸우고 막 복잡한 거예요.
네.
총칼은 장여슈아가 갖고 있긴 하지만 그 안에서도 암투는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는 혼란한 상황이기 때문에 어떤 일이 일어나도 전혀 이제 놀랄 상황이 아니다.
음.
이제 꿀통 속에서 자라고 한때 잘 나갔던 중앙 고위층들은 아무리 머리가 단단해도 총알을 이길 수는 없다는 이치를 깨닫게 된다. 인내는 한도가 있다. 만일 너무 오래 끌게 되면 군대는 부득이 필요한 모든 수단을 동원할 것이고 일체의 대가를 치르고서라도 중공의 현행 지도체제 문제를 철저히 해결할 것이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입니다. 중국 휴가 중에서 사망한 천안시 서북구청장 사인이 급성 심장마비다. 7월 5일이고요. 곽 구청장은 개인 휴가를 내고 이달 5일부터 직장 동료와 함께 과거 파견 근무를 다녀온 중국 원당시로 휴가를 났다는 거죠. 말이 되나요? 아니 휴가를 가족이랑 가야지.
누가 불렀나?
아니 왜 직장 동료하고 휴가를 가? 야, 직장 동료하고 가면 그거 출장이지. 이재명의 뜬금없는 8월 4일부터 3박 4일의 휴가가 이런 느낌이라는 거죠.
아. 너무 뻔뻔하다 생각했어요, 저는. 똑같이
상식적으로 생각해봐. 상식적으로 보름 안에 미국 오라 그랬잖아. 워싱턴 오라 그랬다고.
네.
예, 그러면 그 안에 트럼프 만나서 어떤 얘기를 해야 될까 막 이런 거를 막 고민하고 할 일이 많을 거잖아요. 준비하는데.
그쵸. 갈까 말까부터 지금 시작해가지고.
예, 예. 그렇죠. 예. 근데 뭔 휴가예요. 휴가는. 미국 갔다 와서 휴가를 가야 맞는 거지. 예, 예.
당연하죠.
그러니까 휴가가 아니라는 거죠. 거의 이거하고 되게 성격이 비슷해요. 지금 보시면.
아.
휴가를 중국으로 가실지 모른다니까. <laughs> 아니면은 휴가 가서 중국 분을 만나시든지. <laughs> 이게 이상하다는 거죠. 이 죽음이 이상하다는 거죠. 6일 오전 현지 호텔에서 숨진 채 발견됐고 비보를 듣고 중국으로 떠난 유족들은 현지에서 화장.
현지에서요?
원래는 가니까 화장돼 있다 그랬었어요. 심장마비하고 화장됐다. 아까 리커창 얘기. 제가 기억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빨리 화장시켜야지 증거가 안 남으니까.
증거인멸이네요.
그래서 화장한 후에 유해를 수송해서 수습해갖고 7일날 귀국했다. 처음 기사는 그게 아니고 가니까 화장돼 있었다 그랬어. 그 다음에 이상한 게 새로 발령받았어요. 거기서 이제 열심히 일하고 일도 익히고 이제 한참 지나고 난 다음에 뭐 적어도 3개월, 6개월 지나고 난 다음에 휴가를 가잖아요.
네.
이 사람은 7월 1일 날 인사 발령으로 행정자치국장에서 서북구청장으로 자리를 옮기자마자 4일 지나갖고 휴가를 갔다.
보직이 옮겨졌는데 그 주에 휴가 가는 사람 있나요?
보직 옮겼는데 4일만 휴가인데, 그러니까 예. 월요일 날 보직 바뀌어갖고 인사하고 금요일 날 휴가 신청을 해서 갔다는 거예요. 그 휴가도 가족과 같이 간 게 아니고 옛날 직장 동료하고 중국에 과거 파견 근무를 나갔던 중국 원당시로 같이 갔고 거기서 죽고 난 다음에 같이 휴가를 갔어야 될 가족들이 와서 시신을 수습해 갔다는 거죠.
네.
이상하다는 거죠. 이분이 그 이전에 행정자치국장 일을 하셨고요. 행정자치국장이 하는 일이 선거관리입니다. 선거관리 및 국민투표 총괄.
아.
6월 3일 날 선거 끝나고 나서 7월 1일 날 서북구청장으로 발령을 하고, 발령하자마자 휴가라고 하지만 사실은 휴가라고 보기보다는 임무를 수행하러 간 것 같은 느낌이죠. 천안에서 부정선거 관련돼서 시비가 있는 동영상이 있습니다.
한 번만 각도가 틀어진 게 아니라 지금 두 번이 꺾였잖아요. 근데 이게 세 장이 완전 겹쳐가지고 똑같이 있으면.
인원이 안 맞다고요! 부정선거! 서명을 안 하고 투표한다는 게 말이 안 됩니다! 상식적으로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뭐 하시는 겁니까? 언제까지 그렇게 웃을 수 있나 봅시다. 뭐 하시는 거예요, 이게 지금? 국민이 납득할 수 있게 설명하십시오! 국민 세금 받고 일하시는 분 아니에요?
요 선거를 관리를 맡았던 책임자가 바로 이분이라는 거죠. 이분 곽은태 씨.
네.
이상한 일이 있었던 천안 지역의 선거를 담당하는 공무원이 바로 이분이었다. 김문수 후보가 떨어지게 된 이유가 5월 26일 날 이 말을 해서 그래요. 대통령 되면은 부정선거 끝장 검증하겠다.
음.
6월 21일 날 김무성 전 새누리당 대표가 이재명 대통령 잘하고 있다. 5월 30일 조선일보 편집국장이 사내에 공지를 떼어갖고 이번 대선 판세는 예측이 가능하다. 이재명 이길 선거가 분명하니까 이재명 찬양하는 쪽으로 방향을 잡자. 국민의힘, 조선일보 이런 쪽에서 선거를 일부러 진 선거라는 거고요. 왜냐하면 김문수가 대통령 되면은 부정선거를 조사를 할 거고, 조사를 하면은 김무성도 그렇고 조선일보도 그렇고 다 줄줄이 엮여서 나올 거니까. 김무성이 4월 10일 날 김무성 킹메이킹 시동, 김문수, 한동훈, 이철우, 유정복, 마포포럼 총출동해서 4월 10일 무슨 날이죠? 4월 4일이 탄핵 인용된 날이고요.
네. 네.
그로부터 6일 지나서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 나갈 사람들이 얘기하는 그 무렵이었고요.
음.
김무성 전 대표가 김문수를 만나서 무슨 얘기를 했냐. 김 전 장관은 극우로 비춰지는 이미지를 탈피해야 한다. 그래야 중도층 표가 온다고 조언했다는 거고요. 극우로 비춰지는 이미지를 탈피하라는 얘기가 부정선거 얘기하지 말라는 얘기죠. 근데 부정선거를 얘기했기 때문에 대통령에서 떨어뜨려 드린 거고, 만약에 이때 부정선거 끝장 검증하겠다 이런 얘기를 안 했으면은 이준석이 후보 단일화를 해갖고 붙여줬을 겁니다. 그런 거라는 거고요. 한동훈에 대해서는 정치인으로 철저하게 변신해야 된다. 협상과 타협이 필수다. 4월 10일만 해도 이번 선거는 이길 수 있는 선거라고 생각한다라고 얘기했다고요. 이길 수 있는 선거였어요, 사실은. 이길 수 있는 선거를 고의 패배한 거고요. 고의 패배한 거는 김문수가 됐을 때 부정선거 문제를 까뒤집을까 봐, 부정선거 문제를 조사를 하게 되면은 다칠 사람들이 김무성을 포함해서 조선일보 포함해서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아예 정권을 이재명을 줘버리자.